네, 그 우모복 하나 그 영상 올리려고, 뭐 제 얼굴은 뭐 별로 그렇게 이쁘지 않으니까 얼굴은 오늘 안 나오게 하고 하, 하, 하체만 나오겠습니다. 어, 방입니다. 캠핑 온 건 아니고요. 캠핑 못 가서 방에서 이 뒤에 있는 우선 우모복 얘기하기 전에 침낭 지금 이제 최근에 구입해서 가성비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나름 쓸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삼만 구천팔백 원이었던가요? 어, 근데 배송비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만 원 조금 넘게 나와서 한 사, 오만 원, 사만 원 중반대에 제 구입한 침낭인데 배송비 포함해서 오리털 천오백 그램짜리 살레와인데, 어, 제가 야외에서 지금 한 번 써봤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때 되게 날씨가 추웠는데 불구하고, 어, 핫팩 놓고 써보니까 나름 좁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제가 키가 백칠십삼이에요. 그리고 체중이 칠십, 어, 지금 한 칠십오? 예. 근데 발도 그렇게, 그렇게 쓱, 썩 좁다라고 느끼지 않았고요. 어, 불편했던 건 딱 하나, 지퍼가 한쪽에만 있어가지고 끝까지 안 내려가고 여기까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약간 잡, 답답한 게 좀 있어요. 솔직하게. 예, 좁지는 않아요. 근데 좀 답답하다는 느낌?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 이제 저녁에 그냥 방구석이지만 잘 때 더우면 뭐 걷어차고 자면 되니까, 어, 몸이 좀 익숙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 또 훈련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매번 캠핑을 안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쩌다 한번 가서 이 침낭을, 특히 이런 이제 머미형을 쓸 경우는 되게 좀 갑갑해 하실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어, 몸이 좀 익숙하도록 오늘 이거 덮고 잘 생각이고요. 지퍼 여기 찾는 거 좀 그 현장에서는 되게 찾기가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지퍼 이 손잡이를 이렇게 줄로 그냥 이렇게, 어, 쉽게 찾게끔 연결해 놨습니다. 뭐 그 정도. 예, 침낭 얘기는 뭐 그만하고요. 요게 우모, 우모 바지라고 하죠. 오리털 바지. 어, 제가 체중이 좀 칠십오 킬로그램이고 키가 백칠십삼. 다리는 저는 롱다리, 롱다리, 롱다리는 아니고요. 조금 어차피 아재 몸 사이즈니까 머리 크고 어깨 좁고, 어, 근데 다리는 제 평, 제 그 주변에 계신 분들보다 평균적으로 조금 그래도 긴 편. 그래봐야 뭐 일, 이 센티미터겠지만, 어, 저는 지금 이걸 그 X 라지를 구입, 구입을 했어요. 그 조이알파인 우모바지 네이처하이크하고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이게 국산 브랜드라고 해서 좀 낫겠지라는 어떤 기대감 때문에 네이처하이크 대신에 좀 가격이 조금 더 높더라도 이걸 구매를 했는데, 어, 제가 이거를 지금 한 두 번 정도 써봤습니다. 야외에서. 되게 만족스럽고, 어, 좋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저는 뭐 등산을 하고 하는 백패킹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어, 오토캠핑, 백패킹 장비 정도의 미니멀하게 갖고 와서 그냥 캠핑하는 현재까지는 이기 때문에, 어, 이걸 입고 가지는 않습니다. 현장에서 입는 경우인데, 어, 현장에 그냥 입고 가도 사실 이렇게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등산을 할 때 뭐 땀이 차는 경우도 저한테는 아직은 없고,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족도 좋고, 어, 옆에 뭐 브랜드 로고나 레이트가 디자인적으로는 사실은 뭐 굉장히 단순해요. 그냥, 어, 고무줄 바지 형태의 이 앞에 스트링이 있고, 어, 여기 앞에 이제 단추로 이렇게 링이 있어 가지고 그걸 조이면서 당기거나 조일 때 그 마감한 데가 찢어지지 말게끔 이렇게 링 하나 있고 스트링 하나 있고, 그다음에 옆에 지퍼 주머니 이렇게 있는 정도. 뒷주머니는 없습니다. 뒷주머니 지퍼가 없고요. 여기 조그맣게, 어, 뭐라 그래요? G, J O E라고, 예, 조이알파인 뭐 아웃도어 뭐 이런 테크니컬 뭐 아웃도어 라벨 하나 정도 있는 정도고요. 어, 개인적으로 좀 디자인적인 감성도 좀 넣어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아쉬움. 그래서 원단 색깔을 조금 이렇게, 뭐 또 그게 원가에 뭐 반영이 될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 조이 알파인의 우모바지라는 어떤 브랜드 이니셜 같은 것들이 좀 있어줘도 나쁘지 않았겠는, 나쁘, 더 좋았겠다라는 그런 그 기대감이 있어요. 왜, 어, 네이처하이크도 다 하고 하는데 굳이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하시더라. 아니면 발끝에 이렇게 이렇게 뭐 있는다든지 요런, 요런데 왜 노스페이스도 왜 어깨하고 가슴 상단 위쪽에 있지 않습니까? 등허리 쪽하고, 어, 그렇게 디자인적인 어떤 그런 아이덴티티를 좀 보여주시면은 전 더 이 브랜드가 더 좋아지리라는 제 개인 소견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보통 우모바지를 입거나 아니면은 짠 여기 나타났습니다. 그 이 우모바지가 우선, 우선 신축성이 있고 그 그냥 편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사용하는데, 그 전에는 이걸 사용했습니다. 안에 이제 간단한 뭐라 해야 그 스판 기모 들어가는 내복 같은 거, 쫄쫄이라고 그러죠? 그런 거 입고, 아니면 등산 바지 입고 있다가 추우면 이제 등산 바지는 벗고 요걸 보통 많이 입었었습니다. 이게 뭐라 그러나, 저는 옛날에 산 거라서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어, 흔히 말하는 그 스노우보드 바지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게 안에서 있는 땀이 밖으로 배출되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어느, 어떤, 어느 정도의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스노우보드 바지, 흔히 말하는, 예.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 보-, 바지 같은 경우는 야외 활동 중에서 뭔가 마찰이 있거나 뭐 이런 걸 약간 좀 과격하게 활동할 경우는 아무래도 이게 원단이 얇죠. 방수는 된다 할지라도 나무까지 긁히거나 어디 바닥에 앉거나 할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원단 자체가 얇기 때문에, 어, 분명히 무리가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이, 이거 원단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 우리 말하는 뭐라고, 무슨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두껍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원단이고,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 망사가 돼 있어 가지고 사실 맨몸에 이걸 입어도 사실은 이렇게 추운 걸 잘 못 느껴요. 방풍 우선 잘 되니까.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바지가, 어, 원단이 두 겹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뭐 레이어드 시스템 뭐 그런 기능도 일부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잘 입고 다녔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지퍼가 그 위에 이제 이렇게 밴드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허리 조임도 있고, 지퍼가 여기부터 이제 발끝까지 있어갖고 야외에서 그냥 그 여기도 이제 똑딱이부터 이렇게 지퍼가 있어갖고 이제 개방이 완전하게 이런, 이런 식으로, 예, 다 열립니다. 그래서 음, 요즘 스노보드 바지도 이렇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어, 봤어 봐. 아, 이쪽으로는 안 열리네요. 저기 아래쪽으로 해야 다 열리는. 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내리면은 밑에까지 완전히, 어? 밑에가 아닌데? 위쪽 맞는데? 예. 이렇게 해서 바지가 완전히 열리는 구조. 어, 근데 잘 안 열리네요. 예, 이렇게 열렸습니다. 이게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 지퍼가 날 이렇게 열려서, 어, 그냥 바지를 외부에서 입은 상태에서 바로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있고, 어, 밑에 보면 이제 그 원래는 이제 이렇게 고무줄 라-, 처리가 돼 갖고 뭐라 그러나요? 그 이렇게 눈이 들어오거나 하는 거 맞게끔 이렇게 밴딩 돼 있었는데, 입을 때 되게 그 당시에 저는 걸리적거려서 이렇게 잘라냈어요. 사실은 잘 몰라가지고 잘라냈었고, 좀 이렇게 원단이 두 겹으로 돼 있다라는 거, 어, 뭐 그런 거 하고, 이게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야, 스페셜 불 브랜드 아니고 블렌드? 예, 그 B L E N D. 지금도 스노우보드나 스키복 브랜드로 아직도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후회됐던 게 이게 그 당시에 이제 S를 사가지고 지금도 입으면 허리가 되게 꽉 째입니다. 그래서 요, 요 상단 부분을 일정 부분 열어놓고 요걸로 이제 잡은 다음에, 어, 입고 다니고, 어, 가끔씩 눈이 오거나 약간의 일정 부분의 방수가 필요한 영역에서는 이걸 입고, 어, 활용을 하고요. 어, 이게 이제 스-, 스키바지다 보니까 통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갈수록 굉장히 넓죠. 왜 이제 신발이 그 스노우보드 신발을 신는 걸 감안해서 만든 옷이라서 어쩔 수 없이 여기 그냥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좀 너무 넓어서 걸리적거리더라고요. 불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세 군데 정도, 예, 좀 이렇게 접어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예, 좀 허접하긴 하지만, 예, 꾸며놨습니다. 어, 그렇게 했더니 훨씬 더, 어, 일반 등산화 신고 하기는 좀, 예, 바지가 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대끼거나 하는 거는 좀 없더라고요. 요런 스타일로 좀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튼 이제 이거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등산 경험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 보더라도 안에 있는 땀이 밖으로 잘 배출된다라는 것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그냥 방풍 정도의 효과만 있다 보니까, 음, 산행할 때 입은 거는, 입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무리가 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지퍼 내리고, 예. 이거 벌써 산지 한 십 년 넘은 바지입니다. 근데도 아직도 잘 쓰고 있고, 중간에 뭐 벤틀이 필요하다, 뭐 덥다 싶을 경우는 여기 이제 똑딱이 갖고 밑에는 그냥 고정한 상태에서 아랫부분만 일정 부분 이렇게, 예, 종아리부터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통풍이 되겠죠. 예. 어떤 건 요 가랭이, 가랑이 부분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갖고 이제 그 다음 메쉬가 있어가지고 통풍이 되는 옷도 있더라고요. 좀 좋은 것들은. 우선 엉덩이 부분도 이렇게 까끌까끌한 이렇게 원단돼 있어갖고 어디 마모에 대한 부분들 안 떨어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거 근데 이 단점은 하나 딱 하나예요. 이게 이제 그냥 입고 다니고 야외에서 작업하고 할 때는 어떤 방풍 바람이 많이 돼서 좋은데, 이걸 막 예를 들어서 뭐 입고 다닐 때는 문제가 없는데 활동력이 많을 때는 사실 권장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무겁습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무게감이 좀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그때 그, 그때 날씨에 따라서 상황 봐갖고, 어, 바람이 많이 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모가 많은 아웃도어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마찰이 많은 그 환경, 노지나 이런 데 갈 때 보통 많이 활용을 하고요. 어, 이 바지는 이제 보통 통상 취침 때 예, 입고 자는 정도, 이렇게 추위를 막기 위한 보온용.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 위에다가는 어, 예, 이제 현장에서 보통 이렇게 불멍할 경우는 이거 입고 불멍했다는 이제 우리 흔히 불빵이 있지 않습니까? 구멍 나는 거 되게 많더라고요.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그 패딩 잠바 몇 벌 벌써 그 구멍 난 경험이 있어서, 어, 요, 요걸 속에 그냥 여유가 있을 때는 그냥 요거 하나 입고 속에 아무것도 없이요. 요거 입고, 어, 물론 이제 캠핑장에서 이렇게 멈춰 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옛날 군복 있죠? 군복 바지. 예, 좀 사이즈 큰 거, 한 치수 더 크거나 아니면 두 치수 정도 큰 게 좋더라고요. 여유 있게. 그래서 요거를 그냥, 어, 이 위에다가 이렇게 입으면은 요 이천 원 어쩌면 군복 바지니까 옛날에 입던, 예. 그래서, 어, 불, 불빵이 나더라도 뭔가 부담이 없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뭐, 뭐 마모에 대한 어떤 내구력도 좀 있다 보니까, 대신 뭐 이거 제가 어디서 옛날에 뭐 고어텍스라고 그 하는데 이게 오래된 군복이라서 이게 정말 고어텍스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미군 군복이라고 해서 구입했는데 국산 군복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질감이나 원단이. 단점은 여름에 입으면 덥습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이게 두께감이 이게 아마 겨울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두껍고 무겁고, 예. 하지만, 어, 그다음 엉덩이에 이렇게 덧댐이 좀 더 있어 갖고 뭐 원단도 되게 두껍고요. 예. 국산 군복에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엉덩이 이렇게 덧댐이. 나머지는 뭐 비슷합니다. 뭐 주머니 이렇게 있고, 뭐 건빵, 건빵 주머니 있고, 지퍼 있고, 앞에 이렇게 지퍼 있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는, 어, 이건 제가 떼버렸는데 안에 이제 요 고-, 고리 안에 이렇게 뭐라 그래, 조임? 조일 수 있게끔 스트링 할 수 있는 그 끈이 있었는데 제가 빼버렸습니다. 뭐 요 정도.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우모바지를 제가 이제 많이 사용 안 해봤지만 사보니까 좋은 거는 첫 번째, 따뜻한 건 진짜 장땡이더라. 예. 이게 부담이 되시면은 저도 이제 손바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 손바지 따뜻해요. 손바지는 뭐 활동하는데도 지장이 없을 거고요. 손바지를 선택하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고요. 어, 근데 이제 무게나 부피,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걸 입고 다니지 않고 꺼내서 이제 입어야 되고 어디 어딘가에 패킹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아무래도 이 우모바지가 부피가 압축됐다가 펴지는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무게도 마찬가지고 가볍기 때문에 어, 휴대를 했다가 현장에서 사용해야 된다. 이제 그럴 것 같은 경우는 이 우모 바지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요. 여기 조이알파인, 예, 써보니까 전 개인 가격 대비 만족스럽습니다. 단지 아쉬운 거는 어, 이런 이렇게 뭐라 그러나 이렇게 미쉐린 타이 같이 이렇게 한 거를 안쪽에다 하고 바깥쪽을 차라리 그냥 민자로 좀 해주고 그런 디자인을 하면 평상시에도 좀 입을 수 있게 해주면은 굳이 캠핑 안 가더라도 야외에서 좀, 아니, 일반 활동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좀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요? 요 밑에 고무줄도 만약 안쪽으로만 해놓고 밖에도 이렇게 일자형의 바지처럼 그러면은, 어, 더 좋았겠다 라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 어, 되게 따뜻해요. 예, 이 실내에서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벌써 이렇게 몸에 막 열이 나는 느낌, 예, 듭니다. 뭐, 요 정도? 어, 그리고 우모바지 구입하실 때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했고, 여러분, 여러 그 올려 놓으셨던 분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모으면 이 종아리가 올라온다 어쩐다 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통상 이거를, 어, 현장에 가서 옷을 벗고 입는 경우는 없고, 옷을 입은 상태에서 껴입거나 뭐 아니면 안에 있는 뭔가 기능성 내의 정도, 예, 아니면 뭐 우리 뭐래요, 그 타이즈 정도만 입은 상태에서 입-, 입다 보니까, 어, 정 사이즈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비상시에도 더 껴입어야 되는 상황이 이거를 고려할 때 이거는 부풀어 오르고 굉장히 커도 오히려 저는 큰 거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한 치수, 기본적으로 한 치수 크게 주문을 하시거나 두 치수 크게 주문하시는 게 오히려 후회가 없을 것이다. 예, 몸에 딱 맞게 하면은 나중에 뭐 다리가 기신 분은 발목이 올라와서 시렵다라든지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밑에 어차피 밴드가 있기 때문에 치수가 커도, 어, 다리가 길더라도 이 밴드에 딱 고정된 부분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충분히 오히려 폼이 더 크면은 뭐라 그러나요? 어, 활동하는데 더 안에 그 좀 쾌적하게 공기층도 더 마-, 넓어질 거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꽉 찌는 것보다는 오히려 한 치수 크게 주문하시는 것이 좋겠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 경험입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있는 옷들은 그 특히 속에 있는 뭐 내의류 말고 바지라든지 그런 것들은 대부분 한 치수 크게, 어, 주문을 해요. 그래야 이제 활동도 좀 쾌적하고 일정 부분에 약간 공간을 좀 두는 게 오히려 낫더라고요. 예, 여기까지 어, 간단하게 그 조이알파인 그 이 우모바지, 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